아름다운 해안과 서해 최고의 낙조가 있는 가사도 우리원식당. 솜씨 좋은 사장님이 정갈하고 깔끔하게 내어주신 8가지 밑반찬. 청정 자연에서 자라는 신선한 재료로 차려지는 건강한 밥상. 섬 둘레에서 토장식을 하는 가사도의 자랑, 영양 많은 톳으로 만들어진 톳음식은 그 맛이 일품이다. 맛있게 양념된 간재미 무침이 입맛을 돋아주고 반건조 생선조림도 쫀득하다. 오독오독 식감과 맛이 좋은 콩나물 톳무침. 고소하고 담백하고 부드러운 뽀얀 생선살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숭어찜. 잊지 못할 그 맛 톳밥까지. 사장님의 특별 톳밥 소스에 비벼 먹으니 이 맛에 또 찾고 싶은 가사도 우리원 식당이다. 돼지고기와 톳을 넣고 끓인 톳국도 특별한 맛으로 인기 있다. 1박을 하고 다시 찾은 우리원 식당에서 만난 또 다른 메뉴. 사장님이 주는 대로 먹는 메뉴가 은근 기다려진달까? 바다의 불로초로 불리우는 철분 가득 톳 달걀말이가 오늘의 건강을 책임지는 듯. 뽀얀 우윳빛 국물을 자랑하는 미역국은 자연산 진도미역과 오동통한 굴이 그 맛을 더해준다. 섬에서 나는 특산물로 차려진 힐링 식사가 특별한 가사도 우리원 식당입니다.